안녕하세요. 밀레니얼 Z세대의 테크, 미래 트렌드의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Z세대 타겟 테크, 미래 트렌드 미디어 뉴즈의 김가현입니다. 반가워요. 뉴즈는 새로운 세대인 Z세대에게 새로운 소식들을 전한다 라고 해서 New와 Z를 합해서 만든 뉴즈입니다. 처음에는 저와 공동 창업자인 지훈님 이렇게 둘이서 아이티 전문 기자일 때 아, 블록체인, 인공지능 이런 게 정말 중요한데, 이런 사 차 산업혁명 기술들이 정말 중요한데 왜 이렇게 어려울까? 기사를 쓰는 우리들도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하면은 대중들, 더 많은 사람들이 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영상이라는 방법을 생각을 해냈고요. 마침 틱톡에서 틱톡 교실이라는 정보성 콘텐츠도 다룬다라고 해서 숏폼으로 한번 아이티를 전해보자 하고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한번 중국의 시진핑 주석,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대표가 빠진 이 기술은 하면서 블록체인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 첫 영상을 올리자마자 이렇게 일만 뷰 빵 터졌습니다. 그리고 틱톡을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백사십만 뷰짜리 컨텐츠가 터졌어요. 그걸 보고 아, 틱톡에서도 이런 아이티나 테크 트렌드에 대한 정보성 컨텐츠에 대한 니즈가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꼭 뉴즈의 팔로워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테크, 기술과 우리의 일상이 전혀 떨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통째로 바뀌는 경험을 하고 있는데도 뭔가 테크란 산업이 주는 진입 장벽 때문에 사람들이 거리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뉴즈는 아이티 전문 기자, 아나운서, 핀테크 전문가가 모인 팀인 만큼 최대한 테크와 기술을 쉽고 재밌게 전달을 해서 우리 모두가 테크 트렌드를 알고 다가오는 미래를 똑똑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함께 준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